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을 등식이라고 하고요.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자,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우리가 해 또는 근이라고 부르고요. 미지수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등식의 성질 중요한 부분이죠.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하는 걸 보여주래요. A에 C를 더하면 C를 더했다라는 것은 B와 B에도 똑같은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A에서 C를 뺐어요. 그럼 B에서 C를 빼줘야 되겠죠. 등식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자, AC, A에 C를 곱했어요. 그럼 B에도 C를 곱해줘야 되겠죠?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A를 C로 나눴어요. 그럼 B도 C로 나눠야 되겠죠. 자, 이때 조건이 있어요. 단 C는 0이 아니어야 한다. 즉, 등식의 양변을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자, 중요해요. 말로도 할 수 있어야 하고 이렇게 기호로, 식으로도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이걸 바꾼대요. 뭘 바꿔요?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우리가 이항이라고 한다. 자, 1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하면 x에 대한 1차식은 0의 꼴이 돼요. 좌변으로 다 모았을 때 x에 대한 1차식이고 우변은 0일 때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는 방정식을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자, 등식에서 이 등식은 항등식이래요. 항등식은 항상 참이 된다 그랬죠. 항상 참이 된다라는 것은 좌변과 우변이 모두 같아야 해요. 즉 x의 계수끼리 같고 상수항끼리 같고요. 자, 일단 식을 전개해 볼게요. 6x-3은 분배하면 6x 플러스 2a가 돼요. 자, 좌변과 우변 x의 계수는 같아요. 그럼 상수가 같아야 하겠죠? 마이너스 3은 2a와 같다. 양변을 2로 나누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
자, 이항이라는 것은 부호를 바꿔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거라 그랬죠. 이항만을 이용을 해서 이 식을 ax는 b의 꼴로 나타내래요. 즉, 우변에 있는 문자항 좌변으로 이항하고 좌변에 있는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을 해요. 이항할 때 뭘 바꾼다? 부호를. 정리 이항을 하면 7x-2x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이제 동류항끼리 정리해 볼게요. 7 빼기 2는 5x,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7이 돼요. 따라서 a는 x의 계수니까 a는 5가 되고요. b는 우변에 있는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7이 됩니다.